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어, 그 종아리, 우리 흔히 종아리 운동이라고 하는 운동을 좀 할 건데, 음, 흔히 알고 있는 종아리 운동은 이제 종아리 뒤쪽에 그 알이라고 부르는 그 부분이, 그 부분을 강화시켜주는 운동인데, 어, 그 단순하게 볼 수 있으면 굉장히 단순한 운동이긴 한데, 사실은 우리가 그 몸의 역학적으로 볼 때 서 있는 자세를, 서 있는 자세를 정확하게 유지하는 방법, 그리고 몸의 균형을 앞뒤로 그 정확하게 맞추면서 어, 종아리 운동을 하는 방법. 그래서 정확하게는 종아리 근육 하나만 운동을 하는 게 아니라 종아리 운동도 하면서 몸의 균형을 완전하게 잡아주는 운동을 함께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하는 방법을 좀 가르쳐 드리면은, 음, 그 일단은 그 맨 바닥에서 하는 것보다 어느 정도 이제 높이가 있는, 몇 센치의 높이가 있는 둔턱에서 하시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고요. 자, 발은 그 발은 그 둔턱에 한 반 정도만 걸치는 겁니다. 반 정도만 걸치고 발꿈치가 바닥에 좀 닿아야 되고요. 이 상태에서 시작하시는 거고, 일단은 이 운동을 하기 위해서는 균형 감각이 좋아야 되고, 그리고 뒤에 있는 근육이 많이 짧아져 있거나 아니면 너무 통증이 심한 상태에서는 오히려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이거 할 때는 어, 근육이, 어, 종아리 근육이 좀 약하거나 아니면은 너무 늘어나 있거나 그런 환자분들을 대상으로 이렇게 운동을 실시하게 되는데, 일단은 그 운동하는 방법, 어, 좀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 상태에서 처음에는 일단 잡지 않고 해보시는 거예요. 그러니까 뭔가 물건을 균형을 잡기 위해서 의자를 잡는다든지 그런 동작을 하지 않고, 이 상태에서 몸을 곧게 세운 상태에서 몸을 완전히 펴주고 무릎하고 고관절을 잠궈준 상태에서 발목만 쭉 올리는 겁니다. 올려보세요. 그렇죠. 바로 내리고 다시 올려보세요. 둘. 자, 내리고. 자, 셋. 내리고. 자, 두 개만 더. 넷. 내리고. 자, 이렇게 균형이 안 잡혀 있으면은 뒤로 넘어가고 있거나 넘어가거나 아니면 균형을 못 잡는 상태에서 종아리 운동을 하기 때문에, 차라리 균형을 못 잡을 거면은 물, 주변에 있는 물건을 잡고 하시는 게 훨씬 더 편하실 겁니다. 대신 이 운동을 할 때는 되도록이면 잡지 않고 하되, 어, 그 종아리를 내가 발목을 이렇게 펼 수 있는 끝 범위까지 만들어 주시는 게, 어, 가장 좋은 동작이고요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이 상태에서 완전히 펴주세요. 쭉 완전히 올라갈 때까지 올라가고 다시 내려오고 다시 올라가고 내려오고, 균형을 잡으면서 천천히 왔다 갔다 이 정도 속도로 내려오고 다시 올라가고 내려오고를 계속 반복해 주시면 되는데, 음, 기준은 십 회를 기준으로 잡아서 어, 오 세트까지 그, 어, 할 수 있는 정도까지 오 세트까지를 하시면 되고, 근력이 좀 많이 약하고 마-, 많이 약하신 분들은 어, 횟수를 좀 줄이거나 세트를 좀 줄여서 근육의 양을 좀 조절하시면 됩니다. 이 운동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근력이 약화가 있거나 아니면은 근육이 너무 늘어나서 발목이 좀 불안정하신 분들에게는 추천을 해드리는 운동입니다.